자, 두 곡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 최대값. 자, 일단은 y는 마이너스 네, 어, k로 묶어주면은 x 더하기 삼 플러스 이, 그리고 y는 음, 루트 마이너스 k x 빼기 삼 그리고 빼기 이. 그러면 자, 마 삼, 이에서 삼, 어, 마이너스 이에서 자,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 k 최대값. 일단 얘는 하우로 움직이고 그대로 얘네 둘의 요 시작점의 관계 원점 대칭이죠. K가 너무 크면 음, 어떻게 돼요? 한 점에서 어, 만날 수 없고, 그치? 그러니까 적당히 낮춰서 딱 여기 지날 때죠. 여기 지날 때 이렇게. 음, 이런 식으로 여기 지날 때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의 최대값이요. 그럼 아, 얘가 삼, 마이너스 이를 지날 땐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육 케이 더하기 이가 마이. 그럼 루트 육 케이는 사. 따라서 k는 육분의 십육이니까 삼분의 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